바닥에 누워있는 이 사람은 잠든 거야?
아마도 할 수 있는 건 다 해봤는데 깨어나질 않아.
그럼 이 사람도 운석을 만졌나 보네.
마차 위에 있는 저 바위 말하는 거야? 걱정 마. 내가 이미 주술로 처리했어. 이 사람도라는 건 혼수에 빠진 사람을 전에도 봤다는 거야? 그렇군. 운석이 끼친 영향이 꽤나 큰 모양이네. <laughs> 나?
응, 이런 옷차림은 처음 봤어.
난 이나즈마에서 온 부랑자야. 마침 누워있는 이분을 구하고 있었는데 너희들이 나타났지. 너흰 운석 사건을 조사하고 있는 거야? 어, 그럼 네가 바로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명예기사겠네? 어, 응? 천암군이 왔으니 이제 내가 있을 필요 없겠군. 만나서 반가웠어. 그럼 난 일이 있으니 먼저 가볼게. 행운을 빌어, 모험가들.
안녕.
안녕.
어?
수다 중이야? 나도 끼워주면 안 돼?
너구나. 또 만났군, 이나즈마의 부랑자. 본 생명은 지금 건석.
어? 지난번엔 천암군 때문에 이웃나라를 구한 유명인에 손댈 수 없어서 우연히 마주친 기회에 처리해버리려고 했더니. 방금 그 술사는 누구지? 날 알 리가 없는데. 그렇다면 뭔가를 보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건가? 이봐!
네.
네. 가서 방금 그... 어? 또야?
스카라무슈님! 또 이변이 일어났습니다. 이번 운석은 지금까지 떨어진 것 중에 가장 큽니다.
아, 끝이 없군. 뭐 좋다. 가자고. 목표가 바뀌었다. 최우선은 운석을 수집하고 연구하는 거니까.
스카라무슈님, 그 꼬맹이들을 처리하는 건 제게 맡겨주십시오.
내가 한 말 못 들었어? 내가 언제 너희들에게 멋대로 결정할 권리를 주었지.
죄송합니다.
그만 가봐. 가서 너희들의 사명을 완수해.
저 사람은 우인단 집행관이라고. 너희들 어떻게 저렇게 위험한 사람을 아는 거야?
네? 그 소년이 우인단 집행관이라고요? 정말 사악한 자군요.
분명 원하는 게 있어서 너한테 접근한 거야. 게다가 엄청 강해. 딱 봐도 실력이 상상 이상이란 게 느껴져. 인정하긴 싫지만.
설마 100년에 한 번 나오는 점성술의 천재 모나 씨보다도 강한가요?
누가 그래? 실력이 조금 뛰어난 것뿐이지. 점성술로 따지면 나보다 훨씬 아래라고.
어라? 먼저 온 사람이 있어. 여기가 관광명소인가? 아, 넌!
응? 너희들이군. 너희가 못한다고 나도 못하는 건 아니지. 한 발 늦었네. 내 연구는 이미 끝났거든.
역시 이 모든 건 너희 우인단 짓이지!
그렇게 긴장하지 마. 오늘은 시간이 없거든. 다음에 천천히 놀아줄게. 레너드? 그게 누구? 됐어. 지금은 피라미드를 신경 쓸 때가 아니야. 더 무섭고 중요한 일을 발견했다고.
뭐?
별 하늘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거짓이지. <laughs> 아직도 그런 순진한 소리를 하고 있다니. 하지만 그건 네 잘못이 아니야. 나도 얼마 전까진 그렇게 믿었으니까. 너희들이랑 이런 얘기할 시간 없어. 페드롤리노 자식. 이런 임무를 주면서 이런 발견을 할 수도 있다고 귀띔도 안 해주다니. 일부러 날 놀라게 하려고 그런 건가? 난 당장 가서 진실을 확인해야겠어. 그럼 안녕, 애송이들.